견스튜디오.
친구 사귀는 법님 감사합니다.
네이버 검색하면 나와?
어, 나왔어.
뭐라 나왔는데?
우리 사귀자.
그게 나온 거야?
어.
그건 좀 그렇지 않나?
그럼 이제 차였으니까 우린 이제 친구야.
아, 이걸 노린 거구나.
<laughs>
그래 그래. 우리 친구로 지내자.
그래.
야! 잠깐만, 나도 해봄. 기다려. 어씨, 방송하네. 차비야, 우리 사귀자. 아싸, 나도 이제 베프 생기겠지?
히히, 기다려야지. 허허허허. 아이크.
아까 고백하신 거 예상 반응 감사합니다.
너 이 바보! 말했던 것 같은데 다시는 내 눈에 보이지 말라고 말이야.
어? 뭐야, 나 차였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차이면 이제 친구인가? 우리 좀 친한? 친한 친구로서 좀 좋은 건가? <laughs> 아니, 만족할 수 없어. 내게 아니면. 끼야! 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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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야. 뿌뿌뿌뿌. 바람 현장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인터넷? 뭐지?
어?
아니 이거 0818에 스사 찍어놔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다.
어라? 둘이 뭐야? 둘이 우결하나? 심상치 않은데? 뭐 이 정도면 빼박 아닌가? 심상치 않은데? 그러니까 설백님이 남자신 거죠? <laughs> 어. <laughs> 차비야, 나 이제 당당해졌어. 아, 우리 님 감사합니다.
아니야. 난 외로워 요즘. 그 이상의 그게 더 필요하다고.
아 진짜? 자희 누나만으로는 부족한 거야?
응, 응, 응. 아니 씨발.
어?
야!
응?
응, 응, 응.
뭐해!
너 그래서 같이 보트 탔니? 하, 진짜 요즘 좀 속상하네. 정말, 하. 정말 정말 속상하구만.
아? 못 돼가지고. 이젠 더 이상 한 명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는 건가? 넌 진짜 응이라는 말을 하고서 뒤에 아니를 급하게 붙였지만 사실 앞에 말이 속마음이었고 그걸 뒤늦게 인지한 순간 아니라고 말을 뱉은 게 아뿔싸했던 거였구나. 하, 속상하네 정말. 공망, 이제 알겠어. 나는요 비련의 주인공 슬픈 부분 깔아주세요. 여기다. 흑흑. 남편과 떨어진 지 언 1년째. 그가 요즘 이상하다. 흑흑. 예전 같지 않다. 흑흑. 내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유유. <laughs> 그 다음 대사 봤습니다. 무야호. 그만큼 슬프시다는 거지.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에라이 썩을. 이게 맞나? 혼란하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마스크 똑바로 쓰세요. <laughs> 아니 이거 뭐지? 스크롤이 마음대로 내려가서 그대로만 읽고 있는데. 공익 광고임? 어질어질하네요. 과제하기 싫어요. <laughs> 왜 그래? <laughs> 3초 대정지. 똘보가 다 좋은데 한 번씩 자자.
어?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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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저게 똘보기가 하도 안 누워가지고 밤이 안 지나갔었거든요. 똘보기가 아니면 막 엄청 늦게 자거나 자라라는 채팅을 치는데 그것만 안 보거나 몇 번 그래가지고 똘보기 만날 때 진짜 다 좋은데 진짜 한 번씩만 밤에 한 번씩만 그냥 자자. 근데 이제 그게
똘보가 다 좋은데 밤에 한 번씩만 자자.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지. 뭐지? 나도 순간 보고 뭐지? 내가 왜 저렇게 썼지? 했던 것 같아. 형아, 제발 나가 죽어.
꿈의 벼랑에 서서 바람을 맞으면 혼자 마시는 술은 어쩌면 불이다.
No, God, please!
누군가의 눈빛 속으로 꺼져가는 바다. 파도는 자꾸만 발밑으로 내 생명을 유혹하고 빈 마음으로 돌아설 수 있는 날 언제인가 아프다고 말할 수 있었으면.
욕한다고?
Fucking shit.
What? Shit. 아! 시야? 시? 이거야? 꿈의 벼랑에 서서 바람을 맞으면 혼자 마시는 술은 어쩌면 불이다. 누군가의 눈빛 속으로 꺼져가는 바다. 파도로 울먹이던 그들은 가고 그냥 바라보는 꿈이다. 어쩌다 해보는 사치스러운 절망의 일부. 단 한 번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내 의식의 사과나무 장작이 살아난다. 꿈의 벼랑에 서서 너의 바람을 맞이하며 아무 말 없이 그냥 가버리는 네가 고맙고 아직도 돌아볼 수 없는 그림자에게 미안하다. 그랬는데 퍼킹 샷이 왜 나와? 제발 죽어.
아이쿠.
감사합니다.
어느 맑은 봄날 바람에 이리저리 휘날리는 나뭇가지를 보며 제자가 물었다. 스승님, 저것은 나뭇가지가 움직이는 것입니까?
저걸 왜 또 읽었대?
바람이 움직이는 것입니까? 스승은 제자가 가리키는 것을 보지도 않은 채 웃으며 말했다. 무릇 움직이는 것은 나뭇가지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며 네 마음뿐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아니면서 이제 방구석 칵테일 열어야겠음. 나중에는 방구석 카페 열어서 제가 커피 한 잔 할래요 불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니, 쟤 진짜 카톡으로도 저런다니까?
여러분들, 내가 커피 타는 거 보고 반하지 않기.
쟤?
아이, 그렇게 쳐다보면 나 커피 못 만들어. <laughs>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번 놔볼래요? 아니, 언제 한번 피부 푸사가 그 풍민이가 줬던 초콜릿 그거랑 내가 받았던 거랑 똑같길래 뭐야 뭐야 누구한테 받았어? 이러면서 나도 있거든. 그랬더니 어 예쁘다 반하겠어. 그래서 네가 더 이뻐 이랬더니 헉 언니 최준 알아요? 그 대사인데. 그래서 아는데 몰라 배워오지 마 하다가 얘가 느낌표 막 띵띵띵띵띵 이러길래 미안해요 제가 이런 건 좀 <laughs> 서툴러서 이랬더니 아 미친 키키키키키 너무 똑같다. 똑같아서 누가 누군지 모를 뻔했어요. 그치만 한 곳에선 빛이 나던데 그게 당신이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 너랑 이야기 안 할래 이랬더니 미안해요 너무 공격적이었죠? <laughs> 이러는 거야 계속. 아 문제 있어 이거. 달달함에 이은 야발.
이것도 엠넷이지?
오늘 밤에 내가 널 책임지면 돼?
엠넷이 아닌 것 같네.
잠 못 잘 텐데.
오, 쉽지 않네. 씨발.
<laughs> 어? 갑자기 야발파가 저게 무슨 말이야? 누구한테 한 소린데? 핀 언니가? <laughs> 어라?
갈 거야?
아니, 잡을 거면 책임져.
오늘 밤에 나 널 책임지면 돼?
어라?
음.
잠 못 잘 텐데.
어? 쭈밤! 뿡이 왜 욕한지 알겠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코인 다시 사야 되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